자, 그래서 이제 기저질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떤 기저질환들, 뭐 보면 뭐 고혈압, 당뇨 이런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테고 또 그 폐가 뭐 씨오피디라 그러죠. 만성 폐쇄성 폐질환도 있을 테고 어떤 기저질환이 가장 위험한 군에 속합니까?
네. 네. 아무래도 이게 호흡기 질환이다 보니까 호흡기 질환 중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떠오를 수 있는 게 천식이겠죠.
네. 네.
그리고 이제 담배를 많이 피워서 생기는 만성 폐쇄성 호흡기 질환, 그리고 요즘같이 이제 무기 이게 폐미세먼지라든지 작업장에서 생기는 그런 환경적인 문제가 많아서 폐섬유화증이나 진폐증이 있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볼 수 있겠죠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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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거기에다가 이제 당뇨병이라든지 간질환, 그런 신질환이 있다면 더더욱 위험이 더해지고 더해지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그 바이러스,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도 모르고 지나가는 분들도 계신다 하고 완치가 됐는데 다시 재감염 경우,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잖아요.
네.
이건 어떤 경우입니까?
그렇죠. 우리 간염도 일 차 감염, 이 차 간염 바이러스, 그다음에 삼 차 접종을 받아야 되듯이 우리의 면역을 항상 움직이게 돼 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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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네.
그 말은 또 우리가 몸을 관리를 잘 못하면 다시 이렇게 지금은 사회적인 활동을 잘해서 간, 간염 환자나 간 수치가 다 떨어져 있다잖아요.
완치가 되더라도.
지금 이 코로나 시기 때.
네네.
근데 이 코로나가 좋아져서 또 아니면 또 사회적인 격리가 풀려서 다시 몸을 상하게 하는 그런 음주를 한다든지 몸 상태가 떨어진다면 다시 감염될 위험은 항상 있다고 봐야 되겠죠.
네. 네네네. 네. 알겠습니다.